골프장에서의 추운 바람도 걱정 없는 완벽한 방한 아이템을 찾고 계신가요? 미즈노 겨울모자 어반 이어머프 귀덮개 겨울 골프 모자는 뛰어난 보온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되어 피부에 자극 없이 착용감이 우수하며 귀를 완벽히 덮어주는 이어머프가 장착되어 찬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탄력밴드가 머리에 안정적으로 밀착되어 활동 중에도 흘러내림 없이 편안함을 유지해줍니다. 세련된 캡형 디자인과 미즈노 로고 포인트가 스타일리시한 멋을 더해 골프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남성용으로 설계되어 겨울철 골프 라운딩 시 최적의 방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구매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최신 모델로 겨울철 골프 모자 중 뛰어난 기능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